근데 왜 그래? 나중에 배고프면 어떡할라 그래. 자. 아, 야만 자꾸 이거 찾아오네. 한 마리가. 비둘기 한 마리가. 근데 지금 꺼내야 된다. 이거 빨리 먹고 가. 오지 마, 제발. 어떡하냐. 야도 구조를 해야 되나. 나 미치겠네. 그거 먹고 가. 이제 오지 마. 얼른 내려와. 괜찮나? 괜찮아요. 있으면 돼. 왜 그렇게 자꾸 오래 다녀? 지금 밥그릇이 없어가지고 신문지에다가 밥을 <laughs> 신문지에다 밥. 지금 여기서 신문지에다 밥. 네. 지금 침대도 못 갖고 오고. 화장실 갖고 와야 되는데 큰일 났네. 모나, 엄마 물 사올게. 물 사올게. 조금만 있어. 아이고, 대라. 애교야, 오늘만 그러고 먹어. 어? 어디다 먹으면 뭐 어떻노? 되는 대로 사는 거지. 어! 헉! 이 문 큰일 날 뻔했다, 이거. 아직 방충망이, 방범창이 아직 안 와가지고. 아들 잊어버리면 큰일 났네. 애교 이어졌나? 어? 꾹꾹이 하네. 응, 얘 왜 이래 자꾸 눈물이 나나. 이제 얘는 이빨 빼고 송곳니 한 개 빼고 이제 사료 먹어요. 아이고 더워라. 추울까봐 전기요를 켜놨는데. 희망이. <laughs> 정리가 이래 있어야지 뭐. 일단 희망아, 난리 났다. 저 난리 났다. <laughs> 애교 뭐 있나 뭐나. 응? 그 조심해 나가면 안 돼. 큰일 나. 지금 망 올 때까지. 아이고야. 천지야 마 아들. 자, 안녕. 엄마, 야도 수술이 안 됐네. 야는 또 배가 왜 이렇노? 애들이 전부 다 임신한 거 아이가? 야, 만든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온 전신의 고양이네. 큰일 났네. 그 종이 위에 앉아있나? 앉을 데가 없어서 이거 주시는구나. 누가 주는 거야? 여기 있네. 요. 난리 나겠다, 난리 나겠어. 다른 애들까지 오면. 100m 달리기를 하네. 뛰어다니고 난리가 났네, 애들이. 넓어가 거실에는 뭘 안 놔야 되겠다, 희망이 때문에. <laughs> 참, 난리 나겠다, 난리 나겠어. 다른 애들까지 오면.